안녕하세요. 낭랑서가입니다. 오늘은 문숙지음 샨티출판의 위대한 일은 없다, 위대한 사랑이 있을 뿐이라는 책을 가지고 왔습니다. 문숙 작가님의 책을 읽을 때 입가에 미소를 머금게 하는 요술 같은 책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문숙 선생님의 책 중에서 위대한 일은 없다, 날기 위해 날다 라는 챕터를 낭독해 보겠습니다. 행복한 시간 되세요. 위대한 일은 없다. 위대한 사람들의 전기를 읽으면서 어떻게 하면 나도 위대한 사람이 되어 이름을 남길 수 있을까 생각해 본 적이 많았다. 물론 어렸을 때의 이야기이다. 나에게 위대하게 보였던 사람은 너무나 많았다. 한 사람만 고르라면 누구를 골라야 할지 모를 정도로 각 분야에 수도 없이 많았다. 학교에서 배운 위인들만 해도 엄청났다. 고대 철학자나 종교 창시자, 혹은 정치가나 경제인, 인류를 질병으로부터 구원한 의사, 물리학자, 유명한 작가, 예술가, 게다가 우리나라를 건국했거나 구했던 장수, 독립투사들까지 닮고 본받아야 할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막막했다. 그들의 어떤 점을 어떻게 배우고 쫓아야 하는지, 무엇을 본받아서 어떻게 나의 삶에 적용해야 하는지 알 수 없었다. 그러나 돌아보면 자라서 그냥 평범한 사람이 되라든가 혹은 그래도 괜찮다고 말해주는 사람은 없었다. 뭔가 특별한 사람이 되어야만 했다. 위인전을 읽고 그들처럼 생각하는 연습을 해야만 했다. 그게 무엇인지는 모르지만 대강 외워서라도 기억을 해야 할 듯 싶었었다. 그러나 위인전들은 날이 갈수록 나를 압박해왔다. 결국 갈피를 잡지 못하고 머리가 터질 듯 불안해진 나는 모든 위인전을 슬며시 외면해버리게 되었다. 우리는 뭔가 위대한 일을 하기 위해서 너무나 열심히 노력한다. 그런데 그 위대한 일이라는 것이 과연 무엇인지 대해서는 깊이 생각해보지 않는다. 단순히 부자가 되겠다든가 구체적으로 누구누구와 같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기도 한다. 무언가를 발명했으면 하기도 하고 누군가를 위해서 봉사해 보려고도 한다. 또는 유명해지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듯 여기기도 한다. 그래서 유명한 사람들의 근황을 열심히 살핀다. 그들은 무얼 먹고 어떤 옷을 입는지, 어떤 집에 살고 어떤 차를 타고 다니는지, 심지어 그들의 입술이 트면 무엇을 바르는지까지도 지켜본다.
매사추세츠주의 조용한 산골 수도원에 건물이 있다. 수도원이 문을 닫은 뒤 그곳을 개조하여 지금은 요가 아시람이 들어서 있다. 인도 바깥에 있는 아시람 중 꽤 영향력 있는 아시람이다. 그곳에서 요가와 아유르베다를 공부하면서 1년 정도 지낸 적이 있다. 공부하는 시간을 빼고는 부엌에서 아시람 식단을 준비하는 일을 맡고 있었다. 너무나 외진 곳이라 갈 곳도 없고 따로 아는 사람도 없었다. 걸어서 10분 남짓 떨어진 곳에 큰 호수가 있어 하루에 한 번 정도 시간을 내서 호수에 몸을 적시고 누워서 쉬다가 돌아오는 게 전부였다. 보름이나 금음 혹은 하지나 추분 같은 절기에는 대강당에서 밤새 파티가 열렸다. 북을 치고 찬팅을 하면서 신나게 춤도 춘다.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누구나 참여를 한다. 땀을 뻘뻘 흘리면서 모두 모여 춤추고 노래한다. 물론 술을 마시거나 담배를 피우거나 환각제를 사용하는 사람은 없다. 모두가 다 요가를 하는 사람들이라 몸의 안팎으로 에너지가 넘쳐난다. 서로가 사랑하는 마음을 연습하고 그리고 함께 춤추고 노래한다. 나는 오후에 있는 수업 시간을 제외한 오전에는 빵을 굽고 디저트를 만드는 일을 돕다가 점심때가 되면 오븐에 음식을 구워내는 일을 맡아서 하고 있다. 빵을 굽는 베이커리는 지하에, 그리고 오븐이 있는 식당은 2층에 있었다. 지하에서 2층 식당으로 올라가는 때에는 두 곳을 직접 연결하는 좁은 계단을 통해서 오르내렸다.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바깥의 큰 계단보다 더 빠르게 오르내릴 수 있기 때문에 상주하는 사람들이 주로 이용하는 계단이었다. 1층에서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의 코너를 돌자마자 보이는 벽에 심플한 글자체의 포스터가 붙어 있었다. 화려하지 않아 자칫 지나치기 쉬운 단색의 종이 포스터였다. 세바라는 자원봉사 프로그램으로 운영되는 아시람에서 그곳에서 일하는 모든 이들에게 전해주는 메시지 같은 것이었다. 위대한 일은 없다. 오직 작은 일들만 있을 뿐이다. 그걸 위대한 사랑으로 하면 된다. 처음 그 글귀를 보았을 때 하마터면 건성으로 지나칠 뻔했다. 누군가 내 길을 잡아끄는 듯한 기분에 앞으로 나아가려던 발을 다시 뒤로 짚어 포스터 앞에 섰다.
위대한 일은 없다고? 그리고 오직 그 작은 일들만 있다고? 순간 머릿속이 멍해졌다. 위대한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는 그 오래된 믿음을 어떻게 풀어야 할지 이제야 실마리를 찾은 듯 했다. 맞다, 그거였다. 위대한 일만을 찾아다녔으니 지금까지 만날 수 없었던 것이다. 위대한 일들을 찾지 못하는 내가 늘 못마땅했고 위대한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은 사람들에 비해 너무나 평범한 나는 늘 열등감에 짓눌려 있었다. 그런 상태에서 벗어나려고 머리 깨지게 노력하고 늘 어딘가로 위대한 일을 찾아다녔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위대하지 못한 나는 더욱더 가망없는 인간처럼 여겨질 뿐이었다. 그런데 위대한 일은 없다니. 나는 그 자리에 얼어붙은 사람처럼 서서 그 말을 중얼거렸다. 위대한 일은 없다. 위대한 일은 정말 없었다. 정말 놀랍게도 단박에 동의가 되었다. 요가를 배울 때 처음부터 작은 동작으로 한 동작 한 동작 큰 의미를 부여하지 않고 아무렇지 않게 연습하라던 그 말이 다름 아닌 이 말이었다. 숱하게 들었던 그 말들을 이제야 때가 되어 알아들은 것이다. 단지 작은 일들만 있을 뿐이다. 바로 그거였다. 내 삶의 하루하루는 오직 작은 일들만 가득했다. 아침에 일어나면 눈곱 떼고 이 닦고 세수하고 차 마시고 밥 먹고 걸어나가고 계단을 올라가고 차 타고 사람들 만나서 이야기하고 여기에는 아무리 찾아봐도 위대한 일이라고는 없다. 매일 그렇다. 그림을 그릴 때도 그렇다. 종이를 자르고 물감을 짜고 바닥을 치우고 못질하고 갤러리 대표와 만나 이야기하고 여기에도 위대한 일이랄 건 따로 없었다. 위대한 일을 하기 위해 늘 기다리고 있던 나의 일상은 위대한 일이란 털끝만큼도 보이지 않는 작고 하찮은 일들 뿐이었고 거기에서 벗어날 기미도 보이지 않았다. 그래서 늘 우울했다. 그래서 그건 자연적으로 나의 우울증과 연결되어 있었다. 위대한 일은 없다. 오직 작은 일들만 있을 뿐이다. 그걸 위대한 사랑으로 하면 된다. 그렇다면 자질구레한 일들로만 가득 차 있는 나의 삶이 그렇게 틀린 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다. 원래부터 없는 걸 찾아다닌 것일 뿐이었다. 그렇다면 그 자질구레한 것들을 위대한 사랑으로 와 하며 머리가 한순간에 밝아지면서 그 일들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환히 보이는 느낌이 들었다.
그동안 내가 찾고 있던 답이 바로 그것이었다. 아침에 위대한 사랑으로 일어나서 사랑으로 눈곱을 떼고 기쁜 마음 가득 담아 이를 닦고 섬세하게 세수하고 위대한 사랑으로 차를 마시고 행복하게 밥을 먹고 위대하게 한 걸음씩 계단을 오르고 소소한 사랑으로 사람들과 이야기를 하고 기쁜 마음으로 종이를 자르고 재미있게 물감을 짜내고 신나게 못을 박고 우아하게 바닥을 치우고 바로 그거였다. 내가 머리 깨지도록 찾고 있던 위대한 삶의 답이 바로 그것이었다. 망치로 머리를 한 대 얻어맞은 듯 멍해진 모습으로 돌아서서 천천히 2층 식당을 향해 다시 올라가기 시작했다. 한 발자국씩 숨에 맞추어 발바닥의 감각을 느끼며 천천히 걸음을 떼었다. 사뿐히 주방문을 열고 들어가 큰 숨을 쉬고 오븐으로 들어갈 판에 올려놓은 호박을 바라보았다. 아래층에서 누군가가 잘 다듬고 썰어서 올려 보내준 노란 색깔의 호박이 고맙고 아름다웠다. 땀 흘려 호박을 길렀을 농부도 생각이 났다. 잘 구워져 나온 호박을 정성스레 그릇에 담은 뒤 웃으며 웨이터에게 넘겨주고는 고맙다는 말을 전했다. 위대한 일은 원래부터 없었다. 위대한 건 작은 일들을 대하는 내 마음이었다. 계단을 오를 때에는 숨에 맞추어 한 발자국씩 계단만 오르면 된다. 지하철 탈 때에도 발 헛딛지 말고 우아하게 잘 타고 내리면 된다. 걸을 때에도 내가 어떻게 숨을 쉬는지 알아차리고 다른 사람들과 부딪히지 않게 부드러운 마음으로 천천히 걸으면 된다. 내가 오늘 글을 쓰기 위해 이 공간에 무사히 올 수 있었던 것도 버스를 잘 타고 내리고 계단을 잘 올라온 덕분이다. 그것들 자체에 위대함 같은 건 없었다. 그러나 가장 부드러운 마음의 태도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온 그것은 위대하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삶을 대하는 나의 태도인 것이다. 사람들은 다들 사랑스러운 삶의 과정은 빼고 위대한 결과에만 집착한다. 하지만 잘 들여다보면 위대한 일이란 아무데도 없다. 위대한 과정만 있을 뿐이다. 아주 작은 일들로 연결되어 있는 이 과정이 곧 삶이다. 그러나 이 과정을 기억하지 못하고 위대한 일만을 위하여 노력한다면 몸은 사고로 이어지고 마음은 고통이 따를 수밖에 없다. 더구나 급한 마음에 남을 앞질러 가려고 한다면 그것은 순식간에 범죄자가 되는 길이기도 하다. 범죄자란 사람의 본질을 말하는 것이 아니다. 단지 도에 맞지 않게 서둘러서 원하는 것을 가지려 하다가 남에게 해를 끼치는 사람일 뿐이다.
그러나 위대한 일이란 걸 내려놓고 지금 하고 있는 작은 일만 수수하게 해나간다면 언젠가 어마어마한 일들을 이루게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 엄청난 일도 사실은 아주 작은 일들이 합쳐진 결과이기 때문이다. 아주 작은 것들을 행복한 마음으로 하는 사람이라면 무슨 일이든지 이루지 못할 일이 없다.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는 우리 속담도 있다. 그것이 어떤 일이건 아주 작은 일 하나를 하는 걸 보면 그 사람이 모든 일을 어떻게 하는지 알 수 있다는 이야기다. 작은 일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사람이 큰 일을 제대로 할 리 없다. 그러나 아주 작은 일을 행복한 마음으로 하는 사람이라면 어떤 일이 주어져도 행복한 마음으로 유유히 할 수 있다. 매일같이 행복한 마음으로 작은 일을 하다 보면 마침내 다른 사람들이 그를 위대하다고 칭하기도 하는 것이다. 오늘도 나는 인도의 성인 마더 테레사의 그 말을 마음속으로 되뇌인다. 위대한 일은 없다. 오직 작은 일들만 있을 뿐이다. 그걸 위대한 마음으로 하면 된다. 결국은 마음이다. 오늘도 아주 작은 일들을 행복한 마음으로 매 순간 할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위대한 것이다. 그 마음이 바로 위대한 것이다. 라마 스토리. 1848년 1월 30일 인도의 마하트마 간디가 총격을 당했다. 마하트마 간디는 250여 년 동안 영국의 식민지로 있던 인도라는 거대한 나라를 비폭력의 방법으로 해방시키는 데 성공한 세계적인 리더이다. 인도 해방을 위해 폭력적인 방법을 사용했다면 영국과 인도 양쪽이 모두 어마어마한 희생자를 냈을 것이다. 그러나 간디는 비폭력을 선택했다. 비폭력은 그에게 선택하기에 앞서 영적인 삶의 지축이었다. 수행 요가에서 제일 기본으로 삼는 것이 아힘사, 즉 비폭력이다. 여기에서 말하는 폭력에는 살생뿐만 아니라 폭력적인 언어나 남을 해치고자 하는 생각까지도 포함된다. 간디는 아힘사를 철저하게 내세웠고 그 덕에 해방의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엄청난 희생을 줄일 수 있었다. 일상생활에서도 그는 철저하게 아힘사를 실천했다. 살생을 금했고 평화로운 방법으로 의식주를 해결했다. 그러나 불행히도 해방된 지 1년도 채 되지 않아 그를 반대하는 과격파의 총탄을 맞아 생을 마감했다.
세 발의 총탄을 가슴에 맞은 직후 그는 마지막으로 라마, 람, 람을 중얼거리듯이 외친 것으로 알려져 있다. 라마 혹은 람이 무엇이기에 그가 마지막 순간에 그 말을 그렇게 반복해서 외웠던 것일까? 도대체 무슨 뜻이기에 그의 마지막 만트라가 된 것일까? 나는 그 라마란 것이 무엇인지 알고 싶은 마음을 떨쳐낼 수가 없었다. 정확히 라마란 누구이며 어떤 뜻이 있는지 기회가 있을 때마다 알아보기 시작했다. 라마는 아바타, 즉 신의 화신이 되어 이 땅에 살았다고 전해지는 인도의 전설적인 인물이다. 힌두이즘의 우주론에는 이 세 가지 신이 존재한다. 브라마, 비슈누, 시바가 바로 그것이다. 이 가운데 브라마는 쉬지 않고 우주를 창조하는 창조의 신을 말하며 비슈누는 우주를 유지시키고 보존하는 빛과 사랑의 신을 말한다. 그리고 시바는 모든 것을 탄생하기 이전에 본래 상태로 되돌려 놓는 힘의 신이다. 라마는 이 중에서 비슈누의 7번째 환생 아바타로 또 다른 아바타인 크리슈나 그리고 시타르타와 함께 비슈누의 3대 아바타로 알려져 있다. 라마, 크리슈나, 시타르타 이 세 사람은 모두 우주의 현상 세계를 빛 가운데서 풍요롭게 유지시키고 보존하려는 힘을 대표하는 인물들이다. 그리고 죽는 날까지 사랑과 자비를 실천하고 빛 가운데에서 순수하게 살다 간 사람들이다. 이들은 또 인간의 아름다운 본질을 끝까지 저버리지 않는 빛과 사랑의 화신이라는 공통점을 지니고 있기도 하다. 그들은 완벽한 용서를 통해서만 가능한 그 일을 끝까지 실천에 옮긴 사람들이기도 했다. 그렇다고 해서 그들의 삶이 모두 완전한 것도 아니었고 완전한 사람들로만 둘러싸여 있었던 것도 아니었다. 하는 일마다 성공적이었던 것도 물론 아니다. 그럼에도 그들이 빛과 사랑의 화신이 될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이 우리의 원래 모습이 어떠한지를 알아차리고 진리를 깨달은 뒤 삶을 승화시킬 수 있었기 때문이다. 라마도 예외가 아니었다. 그는 코살라 왕국의 왕자로 태어났으나 그 삶은 순탄치 않았다. 젊은 시절 그는 부인과 함께 숲속으로 추방되어 살다가 악의 힘에 의해 납치된 부인 시타를 구하러 먼 길을 떠난다. 부인 시타를 악으로부터 구하는 과정에서 전쟁을 벌이고 악을 멸망시키지만 말년에는 자신의 아들과 전쟁을 치르는 슬픈 상황에 내몰리기도 한다.
결코 성공적인 삶이라 할 수 없다. 오히려 처절하고 드라마틱한 인생의 주인공이었다. 이처럼 일생을 통해 억울하고 감당하기 어려운 시련들이 계속해서 닥쳐오지만 그는 한 번도 절망하지 않고 운명을 저주하지도 않았다. 오직 최선을 다해 자신에게 주어진 삶에 충실했으며 주어진 삶의 순간에서 한 번도 도망가지 않았다. 그의 이야기는 인도의 발리우드 영화에서 계속해서 다뤄지는 주제이다. 이야기 자체가 워낙 드라마틱해서 영화의 주제로 각광을 받고 있는 것이다. 그러나 정작 그의 이야기가 전하는 메시지는 스토리의 드라마틱함보다 훨씬 더 강렬하다. 그가 몇천 년이 지난 오늘날까지 신의 영역에 이른 완벽한 사람으로 섬김을 받는 것도 그가 왕자였기 때문도 아니고 부자로 태어났기 때문도 아니다. 오히려 그는 가진 것을 다 빼앗기고 숲속으로 추방을 당했으며 야생동물에 쫓기고 벌레에 뜯겨나가며 처절하게 살아야 했다. 공주였던 부인과 함께 풀포기를 뜯어먹으며 거지처럼 생존해야만 했지만 다른 누구를 미워하거나 원망한 적은 없었다. 그는 자신에게 어떤 상황이 주어지건 온전히 받아들였다. 순수한 마음을 마지막까지 잃지 않았고 어느 한 구석에도 미워하는 마음을 들이지 않았다. 자신 앞에 주어진 일에는 정의롭고 충실했지만 불평을 하거나 불만을 표현하는 일은 없었다. 더구나 어떠한 신에게도 자기 처지를 호소하지 않았고 신을 원망하지도 않았다. 그리고 순간을 경배하고 순간의 환희만을 체험하며 살았다. 그런 이유로 인해서 인도 사람들은 라마를 신으로 섬기며 인간의 본보기로 생각한다. 마하트마 간디는 어렸을 때 보모 할머니로부터 라마 이야기를 들으면서 자랐다. 그는 라마의 이름을 부르면 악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다고 듣고 어려운 일이 생기면 그때마다 라마의 이름을 만트라로 외웠다. 그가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인권 변호사로 일하던 시절 검은 피부를 가진 사람이라는 이유로 기차에서 떠밀려 하차를 당했을 때도 그는 그 작은 기차역 속에 서서 속으로 라마, 라마를 읊조렸을 것이다. 그들을 미워하고 그들에게 대항하는 대신 그는 인도로 돌아가 그동안 입고 다니던 서양식 양복을 벗어버리고 진정한 인도인으로 살아가기로 마음먹는다. 그리고 자기 민족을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생각하기에 이른다. 이리하여 마하트마, 즉 위대한 간디가 다시 태어나게 된 것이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그 기차역에서 자기를 밀쳐낸 백인들을 조금이라도 미워하거나 원망했다면 그는 마하트마 간디로 태어나지 못했을 것이다. 미워하는 마음에 갇혀 그들을 원망하거나 자신의 감정을 설명하려고 합리화하는 데 삶을 허비했을 것이다. 또는 이리저리 방황했거나 피해의식에 사로잡혀 사람들에게 동정을 구하는 불쌍한 영혼이 되었을 수도 있다. 그러나 그는 라마를 외는 사람이었다. 라마를 외는 사람의 마음속에는 미움이 자리 잡지 못한다. 어떤 처지에 놓여 있을 때에도 그는 미워하는 마음이나 증오를 자신의 마음속에 들이지 않았다. 실제 라마가 그랬던 것처럼 간디는 자신의 마음 어느 구석에도 미움과 증오에 내어주지 않고 자기 마음의 순수함을 지켰다. 총을 맞는 그 순간 78세의 마하트마 간디는 라마를 외며 순간적으로 미움과 증오를 물리쳤다. 자기를 죽이려고 총을 쏜 사람을 마지막 순간까지 미워하지 않았고 증오라는 감정으로부터 자신을 구했다. 총을 쏜 사람을 원망하고 증오했다면 자신의 영혼에 미움을 물들인 채 끝을 맞이할 수도 있었다. 그 중요한 순간에 그는 라마를 외쳤다. 그게 그의 마지막 행동이었다. 증오나 미움은 그것을 품는 사람을 파괴시킨다. 미움의 대상을 해치는 것이 아니라 미워하는 마음을 가진 당사자가 해를 입는다. 미워해야 하는 이유가 정당하냐 아니냐는 상관이 없다. 미움을 품는 순간 그 미움이 마음에 뿌리를 내려 자신을 먼저 파괴하고 만다. 그것이 자연의 이치이다. 아름답고 순수한 마음을 내가 유지할 수 있느냐 아니냐는 주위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고 내가 어떤 조건에 놓여 있는지와는 무관하다. 그가 나의 이웃이건 적이건 그가 하는 행위는 그에게 책임이 있고 그를 미워하거나 증오하는 건 나에게 책임이 있다. 나라의 경우도 마찬가지이다. 그것이 중국이든 일본이든 미국이든 그들이 벌이는 일은 그들의 몫이지만 그들을 미워하는 마음은 우리의 몫이다. 그들과 상관없이 우리는 미워하는 마음이나 증오하는 마음에서 자유로울 수 있어야 한다. 그래야 우리 마음이 자유로워지고 행복이 유지될 수 있다. 힌두 전통의 크리슈나와 라마와 가장 가까운 인물로 흔히 예수를 꼽는다. 역사적으로 보아 예수가 훨씬 더 늦게 온 인물이지만 가르침의 중심에 있는 것은 똑같다.
깨어나지 않는 어둠 속의 인간들로 둘러싸여 있는 세상은 지금이나 그때나 별반 다르지 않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사람들이 다 수행을 해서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것도 아니다. 그러나 이런 신화적인 스승들의 아름다운 이야기는 힘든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현대인들의 삶에 지침이 되고 희망을 준다. 이들의 삶은 어떤 상황에서도 미움을 품지 않고 순수한 마음을 지켜나가는 데 영적인 귀감이 되는 것이다. 우리가 일상을 살면서 남을 미워하고 증오하는 마음이 들 때마다 간디와 같이 라마, 라마, 라마를 마음속으로 외쳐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본다. 라마가 아니어도 된다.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는 자신만의 어떤 이름을 불러보는 것도 괜찮을 것이다. 그걸 바로 만트라라고 한다. 만트라에는 말 그 자체에 커다란 힘이 있다. 그런 말을 중얼거린다거나 묵언으로 되뇌이면서 어두운 마음을 몰아내는 것이다. 마음의 맑음을 유지하면서 이렇게 미움과 증오의 마음으로부터 조금이라도 자유로워질 수 있다면 자연히 마음이 평온해질 것이고 이는 행복한 하루하루를 열어주는 결정적인 열쇠가 될 것이다. 어떠한 어려움에 처하더라도 그 상황에 휩쓸리지 않고 순간의 아름다움을 인지하고 순수함을 잃지 않을 수 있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장 진정한 힘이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샨티출판 문숙 선생님 지음의 위대한 일은 없다, 위대한 사랑이 있을 뿐이라는 책을 낭독해 보았습니다. 책의 뒷면에 문숙 선생님이 좋아하시는 구절이 있네요. 위대한 일은 없다. 오직 작은 일들만 있을 뿐이다. 그것을 위대한 사랑으로 하면 된다. 아침에 사랑의 마음으로 눈을 떠 기쁜 마음을 담아 이를 닦고 위대한 사랑으로 차를 마시며 행복하게 밥 먹고 우아하게 청소하고 사랑을 담아 사람들과 인사를 나눈다. 계단을 오를 때에는 숨에 맞추어 한 발자국씩 계단만 오르면 되고 지하철을 탈 때도 발 헛딛지 말고 우아하게 잘 타고 내리면 된다. 길을 걸을 때도 내가 어떻게 숨을 쉬는지 알아차리고 다른 사람들과 부딪히지 않게 부드러운 마음으로 천천히 걸으면 된다. 여기에는 아무리 찾아봐도 위대한 일이라곤 없다. 그러나 아주 작은 일들을 매 순간 행복한 마음으로 할 수 있다면 그것은 위대한 것이다. 그 마음이 바로 위대한 것이다.
감사합니다. 문숙 선생님의 책을 읽다 보면 입가에 미소를 머금게 하는 마법 같은 긍정의 힘이 솟구칩니다. 여러분께서도 위대한 일은 없다, 위대한 사랑이 있을 뿐 책을 소장하시어서 책이 주는 감동과 기쁨을 누리시게 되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